안녕하세요. 서현서윤TV입니다. 오늘 미니카를 접어볼 건데 오늘 색종이와 미니카를 접어볼 거예요.
좀 크게 말해. 좀 크게 말해.
안녕하세요. 서현서윤TV입니다. 오늘은 미니카를 접어볼 건데요. 오늘은 다른 무늬 색종이요 접어볼 거예요. 시작해볼까요? 고고! 먼저 색종이요 크게 샘물 접어주세요. 그 다음 반대편 또 세모를 접어주세요. 그 다음 펴주세요. 그리고 이 선 꼭지점에, 이 가운데 꼭지점에 이 꼭지점이 만나도록 방석접기 하는 것 같이 접어주세요. 그 다음 반대도 접어주세요. 이렇게만 해주세요. 그 다음 여기와 이 사이를 여기를 만나도록 이렇게 해주는데, 이게 그냥 이렇게 하면 세모가 올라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세모가 보이지 않도록 꼭 잘 맞춰서 접어 주세요. 그 다음 옆으로 돌려서 다시 접어 주세요. 그 다음 옆으로 돌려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 이 꼭지점이 이 밑에로 가도록 테이프를 접어 주세요. 반대쪽도 돌려서 똑같이 해주세요. 그 다음 엑스맨을 만들어 볼 건데요. 엑스맨을 여기 이 선을 만나도록 접어 주세요. 펼쳐주세요. 그 다음 반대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또 이쪽이 이쪽 이 꼭지점이 이쪽으로 만나도록 점선이 있을 거예요. 이쪽으로 쭉 이어주세요. 그리고 반대쪽도 아까랑 똑같이 위에 했다가 엑스맨 아까 반대를 아까 만들었던 것처럼 위에 하고 밑으로 또 내려주고요. 이걸 옆에 해서 뒤집어 주세요. 그리고 이걸로 여기 보면 여기 이 끝나는 점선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할 때 이렇게 할 때 여기 끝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거기를 지나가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접어주세요.
그런 이런 신기한 모양이 나왔죠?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여기 끝나는 점점 좀 넘어가지 않도록 조심조심 잡아주세요. 펴주고 여기 이렇게 집게요. 여기에 눌러주세요. 이거는 삼각주머니를 만드는 건데요. 삼각주머니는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여기 해주고 여기 옆으로 했다가 옆으로 해주세요. 그 다음 여기 손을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손에 넣어주고 이걸 이렇게 잡아주세요. 삼각주머니가 진짜로 됐죠? 이렇게 잡아줄 거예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이 집게를 해서 여기를 꼬집꼬집 여기를 꼬집꼬집 해주고 이 사이로 이렇게 해주고 반대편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고 이어서 여기 해주고 이것도 이렇게 해주세요. 그다음 이렇게 꼬집꼬집 내 세모 주머니를 만들 거예요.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 이 윗부분이 이 점선 이렇게 가도록 학접기 하는 것처럼 접어주세요. 둘 다 합접기 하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합접기를 해주세요. 뒤로 뒤집어서 이 선이 이렇게 만나도록 여기 이 선이 이 선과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머리카락이 좀 빼주고 접어주세요. 그다음 자세히 꼼꼼히 보면 아까 학접기를 했었죠. 근데 한쪽은 합접기를 안 했어요. 그래서 저기 이런 뽀족 튀어나온 부분도 있고 여기 뽀족 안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데 뽀족 튀어나온 부분을 여기를 턴에 맞게 접어주세요. 학접기 기본 합접기 같은 것이에요. 합접기 같은 거에 들어가 있는 모양이죠. 접어두면 이걸 뒤로 그리고 이걸 꼼꼼히 접어주고요. 여기 이런 부분도 있고 이런 부분도 있어요. 근데 이런 부분이 이쪽으로 가고 이 합접 먼저 했던 합접기 부분에 이 뒤에 했던 합접기 부분 뒤로 해주세요. 그 다음 이걸 올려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어요. 이걸 살살살살살 살살살살살 내어주면서 여기 이 타이틈을 벌려주고 여기 이 구멍에 살살 넣어주세요. 그 다음 옆으로 여기 이 옆에 보면 이 잎과 사이가 있어요. 뿌리 여기 이 고 갔는데 이거 여기 접혀서 있어요. 여기 이 부분을 이 날개 이 뿌리를 여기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반대쪽도 뿌리 같은 데 넣어서 꾹꾹 이렇게 앞으로 가고 턱을 멈춰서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기 잉카가 완성됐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